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백봉 전용흙 이벤을 했었잖아요. 요거는 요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는데 이렇게 지금 일 등 십오만 원, 이 등 십사만 원, 삼 등 팔만 원, 그 다음에 사 등부터 열 분은, 사 등부터 열 분은 요거 삼만 팔천 원짜리 홍조 요 뚱딴지 화분을 하나씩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내일 영상에다가 어, 영상 댓글에 제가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요거 레티지아, 요 레티지아가 와, 요렇게 짱짱한데 언니들이 진짜 주문 많이 주셨어요. 근데 농장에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또 데리고 왔는데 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요거를 한 지난번에 두 포트 분갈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세 포트 분갈이 해서 얘네들이 빨개지는 게 되게 빨리 빨개져요. 한 열흘만 지나면 빨개지거든요. 그래서 한 개 더 분갈이 해볼까 싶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안에 쑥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 아이가 만 이천 원이에요. 농장에도 엄청 많고 저도 또 데리고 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주세요. 그리고 이 홍조 롱다리, 롱다리 화분 여기다가 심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좀 사이즈가, 화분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세 포트를 심어도 얘가 지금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사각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지 않을까, 아, 화분이 너무 크지 않을까 싶은데 세 포트를 심어보고 안 되면은 네 포트를 심을까 싶은 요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여기 높이가 이십육 센티미터인데 요렇게 다리가 길어요. 다리가 길어서 여기는 제가 에오니움을 많이 심었었어요. 에오니움을 많이 심었는데 요 화분이 지금 남아 있어서 여기다가 요 레티지아 철화 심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 홍자로 홍조 롱다리에다가 레티지아를 세 포트, 세 포트 정도 심으면 세 포트 갖고 부족할 것 같은 생각도 들기는 해요. 부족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이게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철화잖아요. 그래서 철화라서 목대가 좀 있어요. 목대가 좀 있어서 조금 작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에, 얘가 지금 이렇게 시퍼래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니까 시퍼래도 오래 다져진 애들이에요. 입장이 가지런해요. 젊은 <laughs> 저는 제 얘를 보면 맨날 진상이라고 <laughs> 그러거든요. 근데 또 언니들이 또 생각보다 순둥순둥하게 잘 키우나 봐요. 저는 얘가 여름에 균이 와서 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유, 걔는 저기 뭐야, 물 안 주고 키우면, 물 안 주고 진짜 물을 박하게 주고 키우면은 얼마나 순둥순둥하고 예쁜데 진상이라고 하냐고 이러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러면은 어떻게 키우세요? 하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그냥, 어, 밖에다가 노숙을 시키면서 오는 비, 비가 잠깐 잠깐 들이칠 때만 비를 맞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부러 물을 안 준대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었어요. 백봉 전용 흙은, 음, 용토가 없어서 얘네들이 웃자란 물이 빨리 말라주잖아요. 물을 주면. 그래서 빨리 말라주니까는, 어, 웃자람을 방지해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은 물을 아예 안 주고 키우면 되는데, 이거를 비를 그러면은 비를 안 맞춰야 되나 싶은 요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비를 맞춰서 균이 왔었나 싶은 요런 생각이 드는데, 언니들도 그러면은 어쩌다가 진짜 뭐 생각날 때 한 번씩 물을 주시고 키우시면은 예쁘게 잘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 얘가 워낙에 색감이 완전히 새빨개져서 진짜 그 새빨간 색을 보면은 언니들이 환호를 하거든요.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너무 예뻐서 색이 예뻐서 환호를 하는데, 저는 그다지 막 이렇게 웃자라고 요러는 애들보다도 저는 좀 넓적해서 얼굴 큼직한 그런 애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얘도 예쁘기는 색이 너무 예뻐서 그냥 보면은 지나치지를 못하는데 <laughs> 예쁘기는 너무 예쁜데 이제 균 오니까는 진상이라고 그러거든요, 제가. 근데 물을 제가 오는 비를 다 맞춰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비를 안 맞추고 키우면은 예쁘게 자라지 않을까 싶은, 그래서 백봉 전용 흙에다가 요거를 심어서 용토가 없잖아요. 용토가 없으니까 얘들이 조금 덜 저기 뭐야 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균이 뭐 엄청나게 많이 오는 거는 아니고요. 그냥 살짝살짝 오는데 그 살짝살짝 오는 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진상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뭐 다들 잘 키우시나 봐요. 그래서 요렇게 철화가 얘네들은 있잖아요. 음, 거의 철화를 잘 엮이지를 않아요. 이렇게 다 대부분이 생얼로 풀려요. 그래서 아이고 일단 올려놓고요. 아유, 포를 조금 넣어서 일단 화분에다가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뭐 흙 터는데 뭐 이게 거의 대부분이 모래더라고요. 대부분이 모래고 용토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농장에서 예쁘게 잘 자랐나 싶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이런 거 잘 키우는 농장들은 좀 흙이 좀 달라요. 그래서 흙이 다르니까는 어떤 흙을 썼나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보거든요. 근데 요거를 보면은 아, 백봉 전용 흙에 용토를 섞지 말고 그냥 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하는 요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거를 백봉 전용 흙에 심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레티지아를 판매하고 그럴 때는 다육이 전용 흙에 심었어요. 다육이 용토가 이십 퍼센트 정도 주고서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기다가 애들을 그렇게 많이 어, 용토를 주지 않고 이십 퍼센트면은 진짜 많은 거거든요. 근데 보통 뭐 기본적으로 다 이십 퍼센트는 쓰니까 그거는 이제 뭐 쓰는 사람이나 환경이나 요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번에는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어서 여름에 비를 맞추지 말고 <laughs> 봄에 오는 비 저는 다 맞췄거든요. 그러니까 비를 맞추지 말고 어쩌다가 한 번씩 맞는 정도, 요 정도 진짜 뭐 요 정도로 해서 한번 키워볼까 싶어요. 저는 그냥 내놓으면은 그냥 밖에서 오는 비 다 맞고 이렇게 자라게 그냥 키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내놓으면은 들여놨다 내놨다를 안 해요. 들여놨다 내놨다를 안 해서 애들이 그렇게 균이 왔었나 싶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지금 이 영상에다가 제가 대문 사진에다가 여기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아, 뭐라고 쓸지는 일단 조금 이따가 생각을 좀 해보, 해보고 써드릴 건데, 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이벤을 이제 뭐 어쨌든 하나라도 사신 분들은 다들 댓글을 써주세요. 댓글을 써주시면은 내일 영상에다가 또 제가 다시 요거 저기 뭐야 어, 당첨되신 분들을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게요. 그리고 제 댓글은 고정으로 달아 놓으니까 맨 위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거기서 이름을 보시고 어, 이제 저한테 저기를 주시면 돼요. 저기 뭐야 아, 잠깐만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잘 털어서 세 개 들어갈까요? 네 개 들어갈까요? 여기 지금 요쪽에 너무 자, 자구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이렇게 아래에 있는 애들은 사실 방해가 좀 많이 되거든요. 방해가 많이 되는데 여기 글쎄 일단 넣어보고 뭐 괜찮으면 그냥 내버려 두고 방해가 좀 되면은 그냥 떼어버릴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요 밑에 이파리, 큰 이파리 있잖아요. 이거 지금 흙이 바짝 말랐는데도 엄청 빳빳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얘가 물을 좋아하지는 않아요. 늘 보면 이렇게 빳빳해요. 그래서 이거 여기다가 하나 뽑아 놓고요. 그 다음에 또 요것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택배 내일 출발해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내일 출발해요. 만약에 택 출발을 못하면은 영상에 얘기하든지 언니들한테 문자로 가르쳐 드리거든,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택배 출발 못했어요 하고. 근데 지난번에 한번 어, 택배가 오 일 만에 왔대요. 근데 그런 그때는 그게 흙이라서 괜찮았는데, 만약에 식물이면은 좀 불안하잖아요. 영하로 떨어지고 그러면은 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어, 택배를 내일 발송해요 했, 했는데 그 다음날 혹시라도 못 도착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이틀 정도는 기다리셨다가 이틀 기다렸는데도 안 와요. 그러면은 저한테 꼭 문자를 하셔야 돼요. 이게 택배가 저기 뭐야 집화장에서 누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락이 될 수도 있어 가지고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한 번씩 그런 일이 있어요. 근데 오 일 만에 받았는데 아 뭐 급하지 않으니까 그냥 기다렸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누락이 되면은 택배가 분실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이틀 정도 기다렸다가 택배를 못 받잖아요. 그러면은 꼭 저한테 말씀을 해 주셔서 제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택배가 어디에 있는지 제가 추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느긋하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은 어제 택배 보냈는데 택배 출발했나요? 하고 이제 아침부터 문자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아, 무조건 뭐 월요일 날 보내면은 수요일까지 기다려 보셨다가 수요일 날 안 오면은 또 문자를 주세요. 화요일 날 아침에 문자 할 필요는 없고요. 어, 그리고 어저께 그 택배 전부 다 나갔어요. 근데 나갔는데 수요일까지 기다려 보시고 택배가 도착을 안 해요? 그러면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그럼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요렇게 잘 뽑아서 왔어요. 잘 뽑아서 왔는데 여기 하나 넣었어요. 하나 더 넣어야 되나? 하나 더 넣으면은 사각형이 될 것 같아서 <laughs> 사각형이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여기 높은 쪽을 가운데로, 가운데로 놓고요. 그 다음에 얘도 높은 쪽을, 아니, 높은 쪽을 가운데로 놔야 되는데, 이쪽이, 이쪽이 높고 저쪽도 높고 어느 쪽이 높을까요? 이쪽에다가 놓고요. 아니, 그냥 얘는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일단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가운데로 들어와야지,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와야 예쁘거든요. 얘가 너무 기네. 옆으로 옆으로 너무 길면은 안 되니까 잠깐만요. 아, 여기 옆에 이거 자구를 다 떼어버려야 되나 싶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좀 방해가 돼요. 방해가 돼서 자구를 떼어버려야 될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요. 아, 세 개면은 충분하네요. 세 개면은 충분해요. 이렇게 올리고요. 아, 지금 사각이라 건덩건덩 하잖아요. 그러면은 싹 돌려서 요거를, 요거를 가운데다 높은 거를 해주려고 했는데 가운데는 안 될 것 같고, 얘는 요렇게 세워서 얘가 가운데가 좀 높아야 예뻐요. 그러면은 낮은 쪽이 뒤쪽으로 가고, 이쪽을 이렇게 앞쪽에다가 이렇게. 얘는 아 저기 뭐 지난번에 댓글을 보니까는 어떤 분이 아 철화도 합식을 하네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철화는 저는 합식 잘 안 해요. 그런데 요 레티지아 철화는 <laughs> 철화가 잘 엮여 있지를 않아요. 대부분이 그냥 생얼로 다 풀려버려요. 그래서 요거 지금 다 쌩얼이 없는 애들이 없어요. 그래서 다 쌩얼이 있거든요. 다 쌩얼이 있는데 어떤 분이 아, 요 얘는 쌩얼이 없는 애가 없어요 했더니 쌩얼 있는 아이로 주세요. 그래서 없는 애가 없다는 없다니까 <laughs> 쌩얼 있는 걸로 주세요. <laughs> 요렇게 문자를 하셨는데 다 쌩얼이 있어요. 얘가 요거를 요 옆에 쌩얼 요거를 떼어버리고, 요게 방해가 돼요. 방해가 되니까 여기 거는 떼어버리고 얘네는 조금 자라서 올라오게 그냥 내버려 두고요. 이거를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이 워낙에 무거워서 무거워서 입장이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막 대충 만져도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철화, 얘네는 철화가 잘 풀리는 애들이라서 굳이 생얼을 주세요 하고 안 해도 돼요. 다 생얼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보시면은 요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은 살짝 앞으로, 아, 세 개 심으니까 딱 맞네요. 어떤가요? 이 정도면 풍성하죠. 근데 이제 철화가 이제 높이가 다르니까는 이 높이는, 어, 이제 흙을 넣어주고 살짝 위로 당겨주든지 아니면 밑으로 저쪽 뒤쪽이, 아, 가운데가 높은 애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가 좀 쑥 들어가잖아요. 높은 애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쪽이 높거든요. 이쪽이 높아서 여기로 했는데 이 옆쪽이 많이 높아서 맞죠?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높아요. 근데 이쪽이 높, 높으니까는 아예 어쩔 수 없지 싶어요. 그냥 요 높이를 요 정도만 맞춰서 이렇게 요 정도만 맞춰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 아, 살짝 좀 흙을 넣은 다음에 뽑아서 키를 맞추면, 올려서 키를 맞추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얘는 요쪽으로 나가고 얘는 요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냥 요 정도가 최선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속에 들어가 있는 요런 얼굴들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자리를 잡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가 좀 휑하기는 하죠. <laughs> 휑하기는 해도 아까 띄워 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 안에다가, 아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어, 이렇게 모아서 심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하고 여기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나기는 하는데 이거는 한 몸이라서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잘 됐어요. 이렇게 잘 됐으니까 여기 공간이 있는 데다가 배풍 전용 흙을 용토를 섞지 말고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얘네들은 진짜 웃자라기도 잘 키우, 잘하고, 요렇게, 어, 따글따글 키우기가 농장에서 진짜 농장 사장님이 요 노하우가 있어서 요렇게 잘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빵빵한데 다른 애들 같으면은 이렇게 빵빵하면은 흙이 대부분이 젖어 있어요. 젖어 있는데 얘는 흙이 완전 바짝 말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주지 않고 키우시는 것 같아요. 물을 많이 주면은 이런 상태가 안 되거든요. 근데 완전히 보면은 잎장이 가지런해 가지고 진짜 잘 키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얘는 이제부터 예뻐지는 애들이에요. 이제부터 아 진짜 새빨개질 거예요. 이런 애들 새빨개지면 진짜 예쁘잖아요. 근데 농장에 엄청 많아요. <laughs> 엄청 많아갖고 제가 음, 많이 데리고 왔는데도 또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농장 사장님이 있을 때 데리고 가세요 하는데 자리가 없어요. <laughs> 언니 자리가 없어요 그랬더니, 아 너무 예쁜데 다 데리고 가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서 못 데리고 와요. 요런 거는 데려다 놨다가 봄에 팔아도 되거든요. 봄 되면은 빨개지니까 봄에 팔아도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물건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도 그렇고 방울복랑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왔는데 자리가 있으면은 농장에 있는 애들 싹 다 데려다가 놓으면 되거든요. 근데 제 거로도 지금 넘쳐 흘러서 제가 요렇게 좋은 물건을 봐도 이제 다 데리고 오지를 못해서 그냥 또 아이 그래 화분에라도 열심히 심어 놓자 요런 생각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흙을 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모닥모닥, 어차피 엮였다 풀렸다 엮였다 풀렸다 하면서 대부분이 풀릴 거예요. 얼굴이.
얼굴이 대부분이 풀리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모닥모닥 해서 요 정도, 요 정도, 아, 이쪽에다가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흙이 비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흙을 이렇게 잘 넣어주고요. 와, 진짜 화분 빈 데마다 다 심어 놓고 싶은 심정이거든요. <laughs> 다 심어 놓고 싶은데, 네, 이렇게 하면은 딱 모여 있잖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분갈이가 됐는데요. 요 위쪽이 높고 요 앞쪽이 좀 낮은데 이게 한 몸이라서 이게 키 높이를 조절을 못 해줘요. 못 해주는데 지금 요런 모습인데 대충 심어도 완전히 아, 너무 뿌듯하고 예쁜 레티지아 철화를 심었는데 오늘 지금 여기 요 영상에다가 꼭 댓글들을 <laughs> 달아주셔서 아, 좀 아, 마음 저기 뭐야 주, 저기 당첨이 된 분도 있고 안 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안 됐어도 다음에 뭐 구독자가 뭐 육천, 칠천 요럴 때 감사 이벤트를 또 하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laughs> 언니들이 구독 좋아요를 안 하니까 <laughs> 여기 시간이 걸리는데 저한테 뭐 이벤을 할 수 있는 어떠한 명분을 주셔야 되는데 명분 없이 이벤을 못 하잖아요. 이 명분 없이 이벤을 하면은 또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명분을 주셔야 되는데 구독 좋아요를 안 하는 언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구독자가 늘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벤을 못 하는데 뭐 육천이나 칠천이나 이럴 때 또 요런 좀, 어, 큼직하고 예쁜 화분, <laughs> 그런 화분들을 또, 어, 여러분들께 이벤을 해서 무료 나눔을 해드릴까 하는데, 어, 안 됐다고 해서 서운해 할 필요 없고 또 다음에 또 있으니까 다음을 기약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모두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